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12월 13일 증시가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증시는 또 상승을 했습니다. 자, 4거래일 연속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오늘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내일 이제 그 탄핵 투표와 관련된 이제 표결이 있을 예정인데, 자, 이거를 앞두고 어떠한 흐름이 나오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올랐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보면은 시장은 이미 이 탄핵이 될 거다라고 배팅을 한 겁니다, 지금. 예. 그래서 불확실성이 제거가 돼서 오른 걸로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뭐 지수도 이렇게 올랐지만은 특히 이 대선 관련된 종목들이 급반등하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은 탄핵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이제 올라온 거예요. 예. 그리고 장중에도 뭐 오늘도 여러 가지 뉴스가 나왔지만 뭐 여러 가지 정말 그 계엄 이후에, 계엄날에 있었던 그런 뭐 다른 뭐 증언들이나 뉴스들이 많이 쏟아졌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탄핵 표결에 필요한 게 이제 야당에서 8표가 나와야 되는데 8표 됐다라는 그런 얘기가 또 나왔고 막 그래요. 그리고 또 우리가 몰랐던 충격적인 그런 뭐 사실 같은 것도 이제 나와서 아마도 이제 뭐 탄핵이 될 가능성이 이제 높지 않을까, 뭐 요런 게 이제 좀 형성이 됐던 것 같아요. 어찌됐든 지금 시장 자체는 불확실성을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이 계엄 사건 이후에 이 불확실성을 제거를 해줄 수 있는 것은 그 탄핵 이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결정이 되면은 어찌됐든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이제 국정 운영이 이제 될 거기 때문에 불확실성 제거 차원에서 좋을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거고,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은 지금 거의 무정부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뭐 또 일주일 뒤에 표결을 하겠지만 이어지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그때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보시면은 코스피가 2494, 그리고 고점으로는 2500까지 찍었거든요. 그런데 계엄 선언하기 전날 주가가 2500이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2500 찍고 약간 빠졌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은 계엄 전까지 이제 돌아왔습니다. 예, 그래서 그 계엄 불안으로 인해서 빠졌던 거는 이제 대부분 다 해소가 이제 됐다라고 이제 보는데, 근데 이제 12월 3일 상황이랑 지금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랑 고려를 해보았을 때는 그때나 지금이나 뭐 달라진 거 없거든요. 지금이 더 안 좋죠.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예, 계속해서 논쟁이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빠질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어찌됐든 중요한 이슈를 앞두고 이렇게 시장이 올랐으니까 제가 봐서는 월요일 날에 그 기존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대로 탄핵이 된다 그러면 시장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오늘 미리 올랐단 말이에요. 오늘 미리 올랐기 때문에 전강 후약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제 요렇게 예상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전강 후약이 아니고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일단은 아침에 많이 오른다 싶으면은 일단 팔고, 오르네 그러면 다시 사면 되는 거고. 예. 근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그냥 빠지는 거죠. 예, 아마 아닌 경우에는 급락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요거에 따라 이제 시장 대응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 불확실성이 너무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늘 팔고서 그냥 관망을 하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올라가면 올라간 대로 하면 되고, 빠지면은 좀 쉬었다가 또 싸지면 그때 사면 되는 거고, 이제 이렇게 하실 필요가 있는 그런 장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반적인 흐름이라면은 원래 이제 요날 나타난 거거든요. 이날 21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이제 나왔어야 되는 건데, 지금 계엄 이슈 때문에 빠졌잖아요. 예, 그래서 뭐 이번에 일반적인 이슈가 없다라면은 여기서 반등한 다음에 며칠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높아요. 예. 지금 이제 추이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안 좋은 거 뭐 미리 다 이제 좀 많이 반영을 한 거고, 미국은 지금 연일 이제 강세잖아요. 막 2만 포인트, 나스닥이 2만 포인트 넘어가고 있고, 진짜 뭐 우리가 아는 그런 기업들 사면은 그냥 저절로 수익이 나는 그런 시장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여기서 더 아래로 빠질 일이 있나? 지금 여기면은 PBR이 0.8배인데 우리나라 PBR이 0.8 아래로 빠진 역사가 없습니다. 아무리 안 좋을 때도 0.8이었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는 거죠. 예, 뭐 어찌됐든 시간 싸움이다라는 거예요. 예, 지금 뭐 상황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바로바로 뭐 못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시간을 두고 보면은 이때가 또 정말 많이 빠졌고 기회였구나, 이럴 수 있다라는 이제 것이죠. 예.
그래서 여기 이후에도 뭐 특별한 일이 없다라면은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은 해요. <clears throat> 다만 이게 뭐 반대나 부결이 된다라면은 뭐 그때는 뭐 좀 일부 타격이 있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고 그때가 되면은 여러분들 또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이번에 어떤 종목들이 또 잘 올라오고 어떤 종목이 강했는지 다 보셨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러한 거 기억을 했다가 또 그런 종목들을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시나리오별로 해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빠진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좀 기회로 좀 삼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시황과 관련해서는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주말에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어떻다 어떻다 말씀드리기가 어렵잖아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결과를 보고서 대응을 해보자. 요 말씀을 이제 드릴 수밖에 없고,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어떤 종목을 골라서 어떻게 이제 어떤 수익을 낼까. 이게 이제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뭐 계속해서 똑같이, 예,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거의 한 달, 두 달째 똑같은 얘기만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당선된 이후로는 똑같은 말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피에서는 조선주 하라, 조선주. 예, 오늘 조선주 또 올랐잖아요. 예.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섹터를 여러 개 놔두고 선택을 하세요. 나 삼성전자 매수할 건가? 반도체주 매수할 건가? 반도체 안 좋은 얘기들, 이상한 얘기들 많이 있는데 손이 안 가죠. 자동차. 그나마 자동차는 최근에 환율이 올라가지고 실적이 좀 괜찮아질 가능성은 있지만 여전히 그 트럼프 관세 대상이에요. 그럼 꺼려지죠. 빼고. 은행주? 야, 밸류업 때문에 올랐는데 나라가 지금 좀 무정부 상태로 내 상황이고, 밸류업을 한 데가 현재의 정부인데 지금 위기잖아요. 그러면은 외국인들이 이걸 계속 사고 싶겠어요? 팔고 싶지?
은행주도 아니에요. 뭐 증권주도 아니에요. 시장도 이 모양이고. 예. 화학주, 중국에 이렇게 타격을 입고 있는데 화학주를 해야 되나? 그것도 아니에요. 예. 이렇게 내치다 보면은 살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섹터가. 예. 그러면은 조선주 생각해 보니까 실적도 좋고 수주도 벌써 다 채웠고 조선가도 굉장히 높고 환율은 지금 1,400원대 위에서 계속해서 놀고 있는데 얘네는 수출주니까 안 그래도 업황이 괜찮은데 배 한 대 팔면은 예전에 뭐 10%, 지금 뭐 한 5% 남길 수 있다고 쳐봐요. 예, 근데 지금 환율이 1,400원대까지 이제 올라갔는데 원래 1,300원대잖아요. 예. 그러면은 옛날과 비교해서 5%, 많게는 10% 환율이 올라갔어요. 같은 돈을 팔아도 5%, 10% 돈을 더 받아요. 실적이 더 좋아지잖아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은 얘를 매수를 해야지 다른 걸 매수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업황이 좋고 실적이 좋은 그런 수출주들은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면, 삼양식품 이런 거 계속해서 올라오죠. 화장품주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걔네들도 업황이 괜찮으면서 수출주인데 예전보다 돈을 더 많이 버니까 계속해서 올라오는 겁니다. 예, 그렇게 따지니까는 조선주가 남는 거예요. 조선주는 트럼프 수혜주잖아요. 피해주도 아니고. 예. 조선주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 이렇게 저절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조선주 그리고 화장품주. 화장품주도 업황이 완전 좋다라고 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해서 나쁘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미 주가가 많이 빠졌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영업이익도 괜찮게 나오는데 뭐 어떤 종목들은 마이너스 7, 80%씩 빠졌어요. 예, 실적이 뭐 암만 해도 조금 줄었다고 해도 지금 뭐 70, 80%나 빠져요. 예. 그러니까 실적 대비해서 너무 많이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는 다시 올라오는 겁니다. 이게 업황이 완전히 꺾인 게 아니고 실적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오니까 value가 너무 낮아진 거죠. 너무 많이 빠져서. 그런 상황에서 환율이 올라가니까 영업이익이 다시 개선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올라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국면에서는 조선주, 이런 화장품, 수출주이긴 한데 업황이 그나마 괜찮은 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뽑으니까 이렇게 식료품이라던가 조선이라던가 화장품 이제 요런 게 대상이 되는 거예요. 다른 쪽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피해주니까는 일단은 이제 꺼려지는 거고, 예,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행주는 뭐 잘 모르겠어요. 다른 거는 다 좋은데 지금 뭐 환율이 이렇게 높아가면 기름 사는 것도 돈도 많이 들어가고 시국이 이래서 여행 가는 사람이 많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뭐 예약은 되어 있으니까 잘 가겠죠. 예. 그래서 요거는 잠깐 물음표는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르고 나니까는 그 섹터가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코스피에는. 예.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물음표는 있습니다. 제약바이오는. 근데 엄밀히 따지자면은 특별히 트럼프 피해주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금리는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고, 모멘텀은 계속해서 있고, 뭐 그러면은 바이오주는 이제 괜찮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예, 그리고 여전히 실적이 요새 이제 좋은데, 네이버 이런 카카오 종목들 같은 경우도 네이버는 사상 최대 실적인데 주가는 뭐 5, 6년 전 주가로 내려갔으니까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AI 이슈도 받는 거고, 카카오는 실적이 네이버보다 못하지만 그래도 뭐 엄청나게 꺾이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올라오는 거고. 그래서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면 고배당주. 예. 그러니까는 이제 코스피는 이쪽이고 나머지는 이제 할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반도체주가 계속 올라와요. 예, 그래서 반도체주도 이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이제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미 좀 전 늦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정이 좀 나온다라면은 이제 공략을 하시고, 솔직히 반도체는 좀 자신이 없어요. 예, 그래서 굳이 따진다라면은 그냥 바이오가 더 나을 것 같다. 예, 그래서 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있으면 너 뭐 매수할래? 셋 중에. 그러면은 그냥 바이오 매수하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손이 안 가는 거고, 그냥 바이오로. 오늘도 바이오주가 뭐 아주 강한 건 아니었지만 상대적으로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다. 예. 그리고 바이오주들 보게 되면 대부분 다 21선 근처에 있는 종목들이 많거든요. 이런 알테오젠, 보로노이, 리가캠, 뭐 어떤 종목이 21선을 약간 돌파를 했고 21선 지지받거나 21선 뭐 아래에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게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것을 일제히 돌파하면은 좋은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이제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장주인 셀트리온도 잘 가잖아요, 요새. 셀트리온 굉장히 지금 모멘텀이 많아요. 예, 그래서 셀트리온이 가면은 바이오주는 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바이오도 다시 한번 올라오는 그런 모습. 그래서 바이오가 좋다. 그리고 요새 이제 컨텐츠 이쪽도 뭐 계엄 그 이슈 때문에 좀 노이즈가 좀 있었지만 여전히 괜찮거든요. 이쪽 뭐 다 급등한 거 보세요. 예.
이쪽도 똑같아요. 트럼프 피해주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올라오는 겁니다. 예. 뭐 얘네가 관세 대상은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게임주도 마찬가지예요. 게임주, 게임 수출, 게임 다운로드 받았는데 관세 내나요? 예, 안 내잖아요. 그러니까 게임주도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관세 피해를 받는 쪽을 빼면은 그래도 괜찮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제 그 탄핵 이슈를 앞두고 이 대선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많이 또 반등을 했는데, 이쪽은 아마 5월 달까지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빠진다 싶으면은 좀 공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AI 이슈는 여전하죠. AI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또 올라가요. 예, 그래서 뭐 이스트소프트 또 올라가고, 그리고 뭐 루니 또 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제일 매수를 해봄직스러운 건 AI 쪽입니다. 예, AI. 예, 그리고 뭐 재건, 예, 오늘 뭐 오르다가 말았는데, 뭐 재건 이슈도 아마 뭐 내년에 계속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재건주들도 <clears throat> 오늘 오르다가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계속해서 반등 추세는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변압기 쪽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산일전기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계속 올라오죠. 예. 일진전기도 많이 말씀드려서 일진전기도 계속 반등 나오잖아요. 예. 변압기 쪽도 좋다. 근데 지금은 좀 부담스러운 이제 국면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는 효성중공업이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요. 덜 올라간 종목들, 뭐 제룡전기는 조금 이제 다른데, 지금 반등하는 거는 아마 최근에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실적 대비해서 너무 많이 빠졌거든요. 예, 그래서 영업이익이 1,000억 원이 넘게 나오는데 시가총액이 6천억 되면은 그거만 보더라도 올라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똑같아요. 제 똑같은 말씀 계속해서 드리는데 올라오는 게 그렇잖아요. 예. 일주일 전에 영상을 보시더라도 그때도 똑같은 말 하고 있었다니까요. 예. 왜냐면은 시장의 이슈가 다 거기에 써여 있으니까. 그리고 정치 테마주들이 저렇게 대거 떼거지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인데 다른 쪽에 수급이 들어오겠습니까? 예, 안 들어와요. 예, 그래서 이상한 종목 갖고 있으면은 죽어도 안 갑니다. 예, 이슈 종목이 저렇게 많은데 왜 그쪽으로 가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시장이 안 좋을 때 과감히 바꾸라는 이유가 올라갈 종목이 뻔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라갈 종목이 뻔히 있는데 엄한 종목 갖고 있어봐야 안 올라가요. 예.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 많이 빠졌을 때는 좋은 종목도 많이 빠지고 안 좋은 종목도 많이 빠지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올라오면 어떤 게 올라오지? 지금 AI 이슈가 굉장히 큰데, 대선 이슈가 굉장히 큰데, 트럼프가 막 조선주 뭐 우리나라 뭐 도움 필요하다가 막 그랬는데, 그럼 그런 종목이 먼저 올라오겠죠, 당연히. 예. 근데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은 뭔 이슈가 있지? 이슈가 없어요. 안 올라오죠. 예. 그래서 지금 시장이 며칠째 반등이 나오는데 반등이 안 나오는 종목을 갖고 있는 사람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특히 지금 뭐 대왕고래 관련된 종목이라던가 원자력 관련된 종목, 은행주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계속해서 안 가잖아요. 근데 다른 종목은 20, 30%씩 오른 종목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20, 30% 오른 종목도 최근에 많이 빠졌어요. 예. 최근에 많이 빠졌고 대왕고래 종목도 많이 빠졌습니다. 뭐 요새 화장품주 반등 많이 나오는데 화장품주도 얼마나 많이 빠졌어요. 예. 그렇게 많이 빠진 상황에서 또 빠졌어요. 뭐 대왕고래 프로젝트 이번에 많이 빠졌어요. 원자력도. 근데 걔네는 아직도 노이즈가 있고 다른 쪽은 노이즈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올라올 때 노이즈가 있는 애들이 올라올 거야. 안 올라오죠. 그러니까는 많이 빠졌을 때 빨리빨리 교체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다음 주에 뭐 이게 탄핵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뭐 빠지는 그런 상황이 온다라면은 여러분들이 또 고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는 놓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이런 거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 뭐 상한가하고 급등한 종목 보면은 거의 절반 이상이 대선 관련된 종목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 이렇게 많아버리면은 특히 뭐 이 계엄 이후에는 뭐 상한가 종목이 막 3, 40개씩 나오고 그랬거든요. 예, 그러면은 다른 종목이 안 가요, 수급이. 근데 이게 5월 달까지 계속해서 갈 거잖아요. 그러면은 계속 그런 종목들밖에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정치 테마가 부담스럽고 못 하시겠다 그러면은 그나마 있는 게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런 섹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도 별로고 돈도 제한된 유동성으로 별로고 정치도 우리나라 정치 지금 문제가 있고 시장도 별로 안 좋고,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종목 선택을 정말 잘 하셔야 된다. 예, 그래서 만약에 뭐 다음 주부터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그때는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과감한 선택을 하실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음 주 증시는 뭐 알 수가 없어요. 예, 탄핵 여부로 인해서 시장이 이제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알 수가 없는 거라 뭐 제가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요. 이제 혹여나 이제 빠지는 상황이 온다라면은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엄한 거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번 기회에 바꾸거나, 예, 그리고 이미 이제 뭐 수익이 좀 많이 났다 그러면은 이제 빨리빨리 수익 실현하시고 좀 기다렸다가 저가 매수에 요번에 올랐었던 종목 중에 괜찮은 것들을 공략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혹시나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숫자 7번 문자 주시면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러한 종목들 알려드립니다. 예, 무료로 알려드리니까 많이 문자 주시고요. AI 이슈가 굉장히 큰데, 예, 메가트렌드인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드리는데, 꼭 필요하신 분들은 전자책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